헬스에서 근육은 보통 가슴과 등, 어깨, 팔, 그리고 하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가슴을 상중하, 등은 안쪽과 바깥쪽, 어깨는 전측 후, 팔은 2두와 3두, 그리고 하체는 앞과 뒤로 나뉘며 또 여기에 추가로 복근과 전완, 종아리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름 돋는 건 얘네들을 위한 운동들이 하나하나 겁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여기 있는 모든 근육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멋지게 키우고 싶은데 이걸 하루에 다 하기엔 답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과거엔 하루에 한 부위만 트레이닝하는 가슴과 등, 어깨, 팔, 하체로 나누는 일명 브로 스플릿 5분할 루틴이 가장 일반적인 분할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운동 과학이 점차 발전하며 생리학 기반 논문에서 운동 후에 나타나는 근합성 기간은 고작 하루에서 이틀 정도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약물로 근합성이 일주일 내내 지속되는 로이더가 아니라면 최대한 효율적인 근성장을 위해 상체와 하체로 나눠 대략 48시간의 간격을 두고 운동하기로 했는데 하루에 이것들을 모두 다 하기에는 체력적으로 절대 불가능해서 한정된 체력을 현명하게 사용하기 위해 한 번에 많은 근육을 훈련할 수 있는 복합 다관절 운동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내추럴이라면 복합 다관절 중점으로 2분할 운동을 해야 하는 일반적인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 2분할 운동 루틴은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정크 볼륨입니다. 이러한 운동 루틴은 사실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한 헬린이 수준의 운동 강도라면 한정된 체력으로 모든 운동들을 소화시킬 수 있겠지만 점진적 과부하로부터 근신경이 점차 발달하고 본인이 뽑아낼 수 있는 운동 강도가 상승한다면 과연 첫 운동인 가슴 성장을 위한 벤치프레스와 마지막 운동 숄더 프레스의 운동 출력, 이 둘을 파악해봐야 합니다. 후반부의 운동 종목은 실제 근성장엔 자극도 못 주는 도움도 안 되는 운동, 정크 볼륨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자극도 못 줄 바에 운동을 분할하는 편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헬스를 단순 근육량을 늘리기 위한 것인지 몸을 멋있게 만들려는 것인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자, 벤치프레스란 운동은 가슴과 전면 삼각근, 삼두가 사용됩니다. 하지만 정말 이런 복합 다관절 운동이 한 근육만을 타겟으로 운동하는 단관절 운동보다 목표하는 근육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냐가 중요합니다. 한 가지 연구를 예로 들면 복합 다관절 운동인 벤치프레스와 삼두의 단관절 운동의 근육 성장을 비교했는데 삼두의 외측두 성장은 벤치프레스에서 더 좋았지만 삼두의 장두 성장은 단관절 운동에서 더 큰 성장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복합 다관절 운동들에서 팔꿈치까지 폄으로써 삼두근과 함께 전체적인 근육량을 최대화할 수 있지만 본인의 운동 목적이 팔을 멋지게 만드는 것이라면 꼽사리로 얻어걸리는 근성장 느낌이 아닌 삼두의 성장 잠재력을 최대화하기 위해 팔하는 날을 따로 분할하는 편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의 근육 성장 잠재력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누구는 가슴 운동을 조금만 해도 가슴 성장이 눈에 띄는 반면 등은 좋아질 생각을 안 하고 누구는 그 반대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신경학자 앤드류 휴버맨이라는 박사는 사람마다 근육별 잠재력은 다르기 때문에 근육이 잘 커지는 근육을 그만큼 근육을 제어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이므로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근육도 그만큼 피로해져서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게 되고, 반대로 근육이 잘 커지지 않는 근육은 근육 제어 능력이 부족해서 운동을 많이 해도 근섬유의 자극이 제대로 안 박혀 피로가 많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잘 커지는 근육보다 운동을 더 많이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근육별 잠재력에 따라 근육을 분할하여 부족한 근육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추럴이라고 무조건 2분할만이 답이라 보긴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한 사람들에게 무분할 또는 2분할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근육을 성장시키는 분할 방법이지만 점차 구력이 쌓이고 근성장에 정체가 온다면 본인에게 가장 효과적인 분할을 설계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